예, 오늘부터 이렇게 다시 레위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레위기의 이 말씀은 이 거룩과 성결과 관계가 있죠. 네. 참 오늘 그 성과 속이 구분이 안 되어지는 굉장히 혼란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서는 그 본 정신, 그런 성결과 이 거룩이라고 하는 세상과 달라야 된다 라고 하는 관점에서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영적 교훈들을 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구약의 뭐 케케묵은 어떤 얘기가 아니고, 사실은 이런 구약의 이 레위기적인 성향이 신약에서도 얼마나 강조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고, 특별히 오늘 시대는 정말 너무나 그 하나님의 주권보다는 신본주의 사상보다는 인본주의 사상이 너무 짙어져서 보편타당한 진리라는 개념까지도 전부 다 허물어지는 시대 가운데서 참 어떻게 보면 인간 공동체가 굉장히 위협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레위기서 말씀은 또 우리에게 중요한 그런 지침을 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며, 또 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시대에 주시는 그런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보면 같이 한번 쭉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그 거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쫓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나의 법도를 쫓으며 나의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나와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제 출애굽을 하고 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내 백성답게 살아라 라고 하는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그 정체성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애굽의 풍속이나 그 가나안의 풍속을 쫓지 말아라. 그리고 나의 규례를 따라 나의 법도를 따라 이제 너희들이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이 언약을 하셨잖아요. 큰 민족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소수만 주시고 결국은 그 소수마저도 그 가나안 땅에 살지 못하고 애굽 땅으로 갈 수밖에 없도록 기근을 허락하셨던 이유를 알고 있지요. 무엇 때문이죠? 가나안 문화와 섞이면 안 되니까.
그런데 애굽으로 가면 안 섞일까요? 예, 안 섞일 수 있었지요. 왜요? 그들이 유목민이고 유목민은 이 애굽인들이 싫어해요. 그래서 그들만의 어떤 그런 이 고센 땅에서 정착할 수가 있었고 거기서 인큐베이터처럼 생육하는 역사가 있게 하셨습니다. 비교적 가나안보다는 애굽에서 타 문화의 어떤 가치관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큰 민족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도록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더라도 하나님은 얼마만큼 이 세상의 문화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섞이는 것을 정말 경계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큰 민족이 이루어졌어요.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애굽의 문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가나안의 풍속, 그것을 쫓지 말라. 일반적으로 풍속은 뭡니까? 관습이죠. 관습법입니다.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화와 세계관과 가치체계가 바로 풍속이라고 하지요. 근데 그 풍속을 쫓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그 풍속을 쫓는 게 아니라 내 법도와 내 규례를 따라 너희가 살아야 된다. 그러면 너희들이 살 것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란 뜻이 뭐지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실은 18장이 크게 두 개로 나누고 있는데 사실은 한 개념이라고 보아야 돼요. 그런데 이 첫 번째는 뭐냐면 근친상간에 대해서 17절까지 얘기합니다. 그리고 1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바로 일반적인 세상의 풍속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근친상간에 대해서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죠. 근친은 뭐죠? 부모의 집안 식구하고 내 형제의 식구들과 서로 성관계를 갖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런 자녀됨의 정체성에 관계된 그런 삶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7절부터 시작되어지는 거룩이 생활의 거룩으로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한 게 뭐냐면 바로 성윤리입니다. 우리가 영성을 갖잖아요. 근데 그 영성이 뭘로 반드시 표현되어야 될까요? 우리의 삶의 윤리와 도덕으로 반드시 표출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거룩하다고 하는데 그 삶에서는 윤리와 도덕, 세상의 기준이었던 윤리와 도덕마저도 미치지 못한다면 그 영성은 완전히 이선적인 것이죠. 그래서 정말 반드시 우리의 영성은, 신앙은 뭘로 나와야 되냐면 우리의 삶의 윤리와 도덕, 그 당시의 시대의 사람들과는 훨씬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윤리와 도덕으로 표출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근친상간을 하지 말라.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 이 근친상간이 문제가 되죠?
근친상간은 하나의 도덕이고 윤리입니다. 그리고 또 생물학적으로 어떻게 되죠? 유럽의 왕가들이 근친상간을 했어요. 이유가 뭐냐면 왕의 혈통을 굉장히 독보적으로 이렇게 생각했고 그 피가 섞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왕족들이 서로 이렇게 근친상간을 한 결과가 뭐였냐면 기형아였습니다. 다는 아니지만 간혹 기형아들이 일반적인 어떤 그런 근친이 아닌 그런 타자와의 어떤 그런 결혼을 하게 되면 정상적인 경우보다도 여러분 이 근친상간을 하게 되면 훨씬 더 기형적인 그런 이세가 이렇게 출생하는 경우들이 참 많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마리아 앙뚜아네트라고 하는 유명한 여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여왕이 결국은 바로 근친상간의 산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근친상간했던 그 사람들의 턱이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주걱턱처럼 뼈조각이 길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물학적인 것을 떠나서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됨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그런 거룩의 표출이 이 성생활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보면 이제 그 막 성교육을 한다고 해서 우리 초등학교 때 아이들, 중학생들 성교육을 시키잖아요. 근데 참 그 성교육이요, 오늘 사실은 보면 동성애랄지 또 소아성애, 또 근친상간 이런 것들을 지금 그런 어떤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인 어떤 그런 이 통념마저도 다 허물어 버렸거든요. 그런데 성인지 교육의 핵심이 뭐냐면 인간의 성은 인간의 주관적인 인지에 의해 결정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주관적인 자신의 의지에 의해서 인지, 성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이 뭐냐면 남성 여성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 주어진 게 아니라 자기가 주관적으로 인지하는 것에 의해서 내가 여성인데, 내가 남성인데 남성을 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냐면 굉장히 어린 아이 때부터 성에 조숙하게 되어지고 성에 방족하는 아이들이 만들어지게 되어진 것이죠.
정말 우리 기독교 교육이 정말 이 세상에 뭔가 정말 이렇게 바르게 가르쳐야 될 텐데, 이 인본주의적인 어떤 그런 이 가르침을 통해서 어떻게 되어지냐면 정말 이 공동체, 여러분 신념이라는 게 여러분 이 사회적인 동물이란 그 자체도 부인을 하더라고요, 요즘 시대는. 왜냐하면 사회적인 동물 속에 그 사고 속에 우리를 가둬서 같이 뭐냐면 하나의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되고, 그래서 그 신념으로 우리를 묶는 그런 거다 하면서 그런 것까지 다 부인해 버리더라고요. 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신약에 와서 이 거룩이라는 개념을 이런 어떤 그런 시스템으로 뒀지만 성경의 여러 곳을 우리가 살펴보면 요한일서 2장 15절로 16절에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그러면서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야고보서 4장 4절에 보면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라. 이 간음한 여자는 타락한 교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로마서 12장 2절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이제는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고 가나안의 풍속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가나안의 풍속이 430년 동안 여러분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이 애굽의 그런 풍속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몸에 배어 있는 겁니다. 몸에 배어 있는데 완전히 그냥 생활이 습관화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멈추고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의 문화는 어쩌죠? 타락한 인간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만 가득 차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다고 한다면 사사기는 없는 거고 열왕기의 상하의 비극적인 역사의 그 아픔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 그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사는 게 아니라 가나안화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정말 그 사사기의 그 엄청난 비극들이 역사적인 어떤 그런 고통이 있었던 것이고, 결국은 열왕기 상하에 나라는 두 쪽 나고 결국은 두 나라마저 몰락하게 되어졌던 것을 우리는 교훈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있는 사람들이야 근친상간이 없겠지요. 그러나 오늘 이 시대는 그러냐. 제가 이렇게 인터넷을 검색하는데 근친상간 쳤더니요, 다음에서 안 나오더라고요. 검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다른 것을 이렇게 찾아봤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그래서 몇 가지 글을 읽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근친상간을 얘기하는 사람은 완전히 공격을 해놨더라고요. 무식한 놈들, 뭐 머리를 박살을 내버리느니 이 근친상간이 어떻게 해서 기형아가 나오느냐라고 하면서 뭐 이렇게 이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서 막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서 싸잡아서 기독교인들을 막 욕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이 시대가 무섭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그런 인간의 이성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근친상간이나 동성애나 여러분 이런 일들이 정말 이제는 우리가 얼마 전에 살폈던 것 같아요. 로마서 1장의 말씀을 보면 이런 일들은 사형에 해당한다고 정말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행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옳다 여긴다는 것이죠. 아무리 여러분 정말 이 근친상간이나 동성애나 이런 것들을 반대하고 낙태를 반대해 보지만 결국은 어쩌냐면 이 시대 정신이 어떻게 가고 있냐면 그것을 합법화시킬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 가운데서 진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면 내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내 자녀들을 잘 가르쳐야 되고요. 그런데 지금 그래요. 이 근친상간이 뭐가 되냐? 여러분, 드라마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어떤 그런 주제들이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 것들을 미화시키고 우리의 어떤 그런 뭔가 수천 년에 걸쳐서 금기되었던 것을 깨는 뭔가 통렬함을 느끼게 하고 신에 대적하려고 하는, 그래서 뭔가 자기 그런 건재함을 가시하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객기를 갖게 하는 정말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그런 어떤 이론들이 얼마나 난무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동성애가 일반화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끔찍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 결국은 5절의 말씀 보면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 여러분 그냥 생물학적인 어떤 그런 생명이 아니라 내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만이 답인 줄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관계가 설정이 됐잖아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남자가 그래요. 여자가 서로 만나서 이제 결혼을 했거든요. 결혼을 하면 그 관계가 성장하고 정말 그 관계를 통해서 창조적인 일들이 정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까지 내가 정말 생각했던 그런 삶의 사고방식이나 삶의 방식이나 우선순위를 버려야 돼요. 이제는 이제 부부가 됐으니까, 한 몸이 됐으니까 이제는 내 몸이 나의 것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배우자의 어떤 그런 의사도 존중해 줘야 되고, 같이 함께 뭔가 사고방식도 삶의 방식도 뭔가 우선순위도 그렇게 함께 같이 의논해서 여러분, 그래야 한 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관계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면 이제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고 그 관계가 더 깊어지고, 그러면서 그 관계를 통해서 정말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사고방식을 바꿔야 돼요. 내 삶의 방식을 바꿔야 되고 내 우선순위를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고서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우리가 생명의 관계죠. 그 관계가 생명의 관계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법도와 규례를 지키라. 그러면 너희가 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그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바른 관계로 여러분 확장되어져서 풍성한 그런 삶의 열매 맺는 우리 지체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